안녕하세요. 한의사 유승선입니다. 베체트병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 병은 대체 뭐지? 앞으로 어떻게 치료해야 하지? 혹시 평생 낫지 않는 건 아닐까? 병명조차 낯설고 인터넷에는 무섭게만 들리는 정보가 넘쳐나기 때문에 막막함과 두려움이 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처음 진단을 받고 혼란스러운 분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베체트병의 전반적인 개요와 치료 방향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베체트병은 자가면역성 혈관염 질환입니다. 자가면역이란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스스로의 혈관을 공격해 염증을 일으키는 병을 말합니다. 혈관염은 혈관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을 의미하고요. 즉, 면역체계의 문제로 온몸의 혈관에 염증이 나타나는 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체트병 하면 보통 구강궤양을 떠올리시는데요. 물론 구강궤양은 베체트병의 가장 대표적이고 흔한 증상입니다. 실제로 구내염이 계속 생겨서 병원에 찾았다가 베체트병을 알게 되는 분들이 많고요. 하지만 혈관은 온몸에 퍼져 있죠. 그래서 베체트병의 증상도 입안에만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생식기, 눈, 피부 등 전신에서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베체트병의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은 면역체계가 과민하게 반응해 혈관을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내염 같은 작은 증상에서 시작해 몸 곳곳에 염증이 나타나는 거죠. 실제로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이야기는 왜 나는 이렇게 입안이 자꾸 헐까? 스트레스만 받으면 온몸이 더 욱신거리고 피곤하다는 겁니다. 단순히 입안의 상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의 문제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에 유전적인 요인이나 감염, 과로, 심한 스트레스가 겹치면 증상이 더 악화될 수 있고요. 실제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꼭 궤양이 다시 생긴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리하자면 베체트병은 단순히 한 부분의 문제가 아니라 전신의 면역 체계를 관리해야 하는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체트병은 전신에 영향을 주는 질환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도 다양합니다. 그중 가장 흔하고 대표적인 것이 바로 구강궤양이에요. 흔한 구내염과 비슷해 보이지만 동시에 여러 개가 생기거나 아물면 또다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점이 다릅니다. 통증이 심해 식사나 대화가 불편해지는 경우도 많고요. 두 번째는 생식기 궤양입니다. 입안의 궤양과 비슷한 모양으로 나타나고 재발이 잦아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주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안과 증상인데요. 대표적으로 포도막염이 나타날 수 있고 염증이 반복되면 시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피부 증상입니다. 결절성 홍반이라고 하는 붉고 아픈 피부 발진이나 여드름과 비슷한 모양의 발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관절에 통증이 생기거나 소화기 증상으로 복통과 설사가 동반되기도 합니다. 종합하자면 베체트병은 단순히 입안의 문제가 아니라 전신의 혈관과 면역 시스템 전체에 영향을 주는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베체트병이 의심된다면 어떤 병원을 가야 할까요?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구내염이 반복되어 일반 내과를 가시는 분들도 있고 면역질환이라는 이유로 류마티스 내과에 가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베체트병이 정말 좋아지려면 꼭 고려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재발하지 않게 치료할 수 있는 곳인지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베체트병 진단을 받으면 염증의 강도를 감소시키기 위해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 같은 약물이 처방됩니다. 실제로 처음에는 증상이 잘 진정되기도 하고요. 하지만 복용량을 줄이거나 약을 중단하면 혹은 컨디션이 나빠지면 재발하는 일이 많습니다. 계속 약을 먹다 보면 처음에는 좋아지다가 나중에는 별 반응이 없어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베체트병의 진짜 문제는 치료에도 계속 재발한다는 점입니다. 무엇보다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는 장기간 먹을 수 있는 약이 아니고요. 가벼운 부작용으로 부종, 체중 증가, 위장장애가 생기기도 하고 심하게는 혈당이나 간 수치가 올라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을 먹을수록 몸이 더 힘들다고 하소연하는 분들도 많고요. 그렇다고 해서 치료를 미루거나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시력 저하나 장출혈 같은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결국 환자분들은 이 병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 하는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이럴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한약치료입니다. 예전부터 베체트병은 고혹병이라는 이름으로 원인과 증상, 치료법 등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래에도 과학적인 연구를 통해 한약치료가 베체트병 관리에 있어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는 점이 보고되어 왔고요. 또 한약은 단순히 증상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전신 면역 균형을 조절하고 염증 반응을 가라앉히는 치료 방법입니다. 일시적으로 증상을 가라앉히는 것이 아니라 재발을 막고 근본적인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랜 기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다 보면 한약 치료를 통해 증상이 완화되고 재발이 줄어들었다는 경험을 많이 접하게 되기도 하고요. 물론 한의원에서 치료를 받으면 무조건 좋아지냐 하면 그렇진 않습니다. 베체트병은 전신에 영향을 미치는 자가면역 질환이자 혈관염입니다. 자가면역 질환과 혈관염 두 가지 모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두 영역을 모두 아는 것이 흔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베체트병과 혈관염을 잘 이해하고 자가면역 질환의 특성을 중심으로 진료할 수 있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근본적으로 회복하는 데 훨씬 유리합니다. 저희 동경한의원에서는 어떻게 베체트병 치료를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베체트병은 혈관염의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동경한의원은 16년간 베체트 같은 혈관염과 자가면역 질환 환자들을 7,000명가량 진료해 왔는데요. 이렇게 쌓은 임상 경험 외에도 혈관염 치료와 관련된 한약 조성 특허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약을 활용한 혈관염 치료 효과가 보고된 논문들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 학문적 근거를 임상에 연결해 베체트병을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치료 방법을 말씀드리면 동경한의원은 면역체계에 집중해서 치료하고 있는데요. 면역체계가 불안정한 원인을 찾아 근본적인 문제를 개선하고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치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환자 한 분 한 분의 전신 상태와 생활 습관까지 함께 살피고 있고요. 치료 이후에는 면역 증강고를 통해 전반적인 면역 밸런스를 회복시켜 치료 효과가 오래 지속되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베체트병이 어떤 병인지 원인, 증상, 병원 선택 팁과 치료 방향까지 알아봤습니다. 베체트병은 단순한 구내염이 아니라 전신의 혈관과 면역에 영향을 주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따라서 혈관염과 자가면역 질환을 깊이 이해하고 임상 경험을 쌓아온 곳에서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치료와 관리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베체트병은 계속 재발하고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요. 조기에 발견하고 꾸준히 관리한다면 분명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본인 상황에 맞는 상담이 필요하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시면 자세하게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고 상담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한 일상회복 지금부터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